아유, 오느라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쉽지 않다.
참네, 그지? 그건 좋다.
그치? 그냥 가자마자 내 거. 그치?
니 거. 이제 이 지긋지긋한 짐을 좀 정리하자, 이제. 드디어.
제발.
드디어.
안녕.
미안해.
이러면서 가는데 나 보더니. 공항 나오면 이렇게 제가 택시를 예약을 해놨어가지고 여행사에서 제 이름이 걸려 있어요.
태초클럽.
이거 찾으면 직원이 알아서 안내를 해주십니다. 택시까지.
와, 진짜 습하다. 와.
이곳이 태국입니다.
그러니까 못 타야 돼.
너 싫을래?
이거? 그래, 안에 중요한 거 없어? 여권 다 여기 있어? 어우, 시원하다.
어야, 시원하다.
아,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구나.
오!
아, 나 깜짝 놀랐네.
오! 어떠세요, 태국물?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다.
와, 근데 진짜 습하다. 우기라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고 오늘 비 왔다고 아마 사람들이 그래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
비 안 와서 다행이네.
그러니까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딱 좋아, 딱 좋아. 화려하구만. 대마 들어있는 거 아니지?
<laughs> 설마 그림 없잖아. 얘 나름 세븐일레븐이야.
아, 참치 샌드위치. 세븐일레븐을 갈 거예요.
55바트. 아, 여기 있네.
55?
싱아?
잠깐만. 이게 99바트, 102바트.
잠깐만.
싱아? 싱아가 110바트.
싱아 아니면은 레오? 아니면은
아, 이렇게 싱아 요렇게 사자.
꼬치 뭐 이런 맛인가 보다.
하나만 사자 그냥. 가자.
여기는 나 딱히 없는 올드타운.
여기 올드타운이야?
그쪽이지 않을까? 여기야?
여긴 것 같은데?
응.
맞다.
응.
다 왔다. 근데
이래서
여권은 제자리에 한 명이 보관을 합시다. 아, 없어진 줄 알고 놀랐네.
내가 이걸 빨리 찾아볼 걸. 괜히 다 뜯어봤네.
아니, 나도 기억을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깨끗한데? 여기 하루에 얼마야?
하루에 3만 얼마, 3만 원 초반대.
여기 숙소가 3만 원 초반대. 여기 있다.
근데 창문이 없어.
에이, 창문 없어도 어차피 뭐 잠만 자고 바로 나갈 건데.
괜찮아.
오, 깨끗한데?
오, 깔끔하네. 너무 괜찮은데?
응.
이 정도 크기 딱 괜찮지.
좋다.
여기 신발을 신고 있어야 되나?
여기? 그런 거 같은데?
오. 오. 여기가 인터넷 후기가 어땠냐면 인스타 감성 호텔이라고.
응. 여기 좋다.
괜찮지? 3만 원대 치고. 오. 화장실도 깔끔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드라이기 여기 있고, 짐을 이렇게. 이건 뭐냐? 이건 콘센트구나. 콘센트 여기 있고. 물 잘 나올까요? 어떻게 하면, 아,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은 안 나와? 이 뜨거운 물은 온수 어떻게 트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여기 기본으로 면봉이랑 이건 뭐지? 샤워캡 같은 거 있고요. 변기? 이게 요거 원래 달려있던 샤워기인데 저희가 필터 샤워기를 가져왔, 어이구, 필터 샤워기를 가져와서 저희 걸 달아놨어요. 그래서 요거 다느라고 저거 빼놓은 거고. 여기서만 온수가 나오나 보다. 아무튼 그리고 기본 저걸로 샴푸랑 샤워젤. 샴푸랑 샤워젤 이렇게 두 가지 있네요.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합니다. 아니, 물을 틀었는데 지금 물이 이 색깔이 이게 누렇게 나와요. 이게 잘 안 보이는 것 같다.
여기 호텔 들어와가지고 딱 <laughs> 두 명이 한 10분 정도씩 사용을 한 필터인데, 와,
내가 근데 사실 오빠 블로그나 이런 데서 많이 보긴 봤어, 후기를. 까매진다는 거를. 근데 내 직접 두 눈으로 보니까 좀 충격적이긴 하다.
그냥 샤워 두 번당 한 필터 하나씩 쓰면 될 것 같아. 필터를 안 쓰면 모르겠는데 이거 한 번 쓴 걸 보면은 무조건 써야 될 것 같네요.
자, 저희가 산 커피포트가 드디어 빛을 발할 때가 왔네요. 햇반이랑 라면이랑 이런 거 간단하게 사왔거든요. 여기서 먹으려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여행용 커피포트. 짜란! 이렇게 물을 끓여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이게 햇반 2개까지 들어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하나만 끓일 거라서 물 요만큼만 넣었고, 이렇게 2개 충분히 들어가겠다. 이게 1단이고 이게 2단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끓기 시작할 거예요. 태국 첫 입성한 기념으로다가 먹는 창 맥주입니다.
시원하다.
아주 좋으네요.
짱.
짠!
오늘 3시간, 3시간 반을 자고 피피섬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준비를 다 했어요. 와, 여기 수영장도 있었네? 어, 좋다.
오, 어.
체크인 했고요. 여기 옆에 보면은, 체크인하는 옆에 보면 이렇게 멀미약이 있거든요.
매미에
멀미약을 먹으면 좋은데 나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먹을 거야?
남자는 그런 거 먹는 거 아니야. 그래서 8시 30분에 1번 게이트에서 스피드보트 타고 갑니다.
저기서 티켓 하면은 받으면서 여기 이렇게 스티커 주거든요. 요거 이렇게 붙이고 있으시면 돼요. 제가 아마 왕복으로 끊어서 그런 것 같은데 요게 돌아올 때 보여주는 티켓이래요. 이거 잃어버리지 말고 잘 갖고 있어야 돼요. 요거를 보여줘야 또 돌아올 때 탈 수 있으니까 요런 종이 주면은 꼭 챙기세요. 이게 오빠, 오, 오빠 여기 계단 이상하게 생겼어. 이 중간에 갈까? 나 말을 들으실 거야.
멀미약 드세요.
그냥 멀미, 내가 멀미를 안 한다 해도 혹시 모르니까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게 꿀렁거리는 게 느낌이 그치 달라.
왔어. 좀만 참어. 괜찮지? 괜찮으면 눈 한번 깜빡여봐. 다행이네.